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육 퍼센트로 뛴 주담대금리, 이제 다음 주부터 이거 계속적으로 계단식 상향 등을 켜고 엄청나게 rush and rush를 할 가능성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대출 부담이 한층 더 두터워지고요. 무엇보다도 기존에 돈을 빌렸던 차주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아파트 시장이 치명적인 건 그동안 아파트 고점, 그러니까 아파트가 워낙 단기간 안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 급등된 가격을 쫓아가기 위해서 자기 레버리지가 아니라 은행 레버리지를 이용해 가지고 그 무거운 아파트 가격을 들어 올렸기 때문에 고스란히 기존 차주들이 엄청난 이자 부담을 떠안게 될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았다, 높아졌다. 혼합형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 무지하게 올라간 겁니다. 변동금리 영 점 이육 퍼센트. 제가 한 달 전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육 퍼센트 뚫는 데는 한 달도 안 걸릴 거라고. 근데 당시에 대부분 시장금리, 그러니까 은행금리가 한 사 점 오에서 오 점 초반대로 형성이 될 거라고 그런 전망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근데 육 퍼센트 분명히 단기간 안에 뚫을 거라고 말씀드리자마자 이거 보십시오. 벌써 이렇게 금리가 들썩거리지 않습니까? 지금 케이비국민, 신한, 하나, 우리은행 사 대 은행 모두가 지금 상단이 영 점 육 점 영육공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단과 상단이 거의 차이가 두 배 정도 날 정도로, 그러니까 이 우대금리라는 것 자체가 실질적으로 창구를 방문한 사람들이 그 혜택을 받기가 미미합니다. 이게 삼 점 구는 하단은 아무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대부분 상단에 적용을 받는데, 이 상단에서 살짝 이제 좀 은행이 인심을 써주는 척 하면서 좀 내려주죠. 근데 대부분 오 점 칠에서 오 점 팔 퍼센트 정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거 금리 조금만 은행 측에서 가산금리 붙이고 스트레스 디에스알도 덧붙여지잖아요. 이거 칠 퍼센트도 한 달 안에 뚫을 수 있고 연말 되면 팔 퍼센트 충분히 갈 수가 있습니다. 왜? 지금 환율 변동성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금리를 계속적으로 말아 올릴 만한 그 기초 체력이 굉장히 튼튼해. 그래서 금리 부분은 거의 근육이 말 근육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밀어 올릴 가능성 크다. 그래서 지금까지 고점에 아파트 물고 있는, 그리고 대출 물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뭐 원금이자 빡빡하지만 그래도 갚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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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단기적 시세 차익을 어마무시 누릴 거라고 기대치를 깔고 있는 집주인들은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이거 번쩍 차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완전히 그냥 금리 때문에 골로 갈 수 있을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아졌다. 그리고 정책적인 부분도 지금 스트레스 금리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이게 뭐 직접적으로 은행 가산금리 떡하니 붙는 금리는 아니지만 계속해서 은행 조달 비용 자체를 빡빡하게 만드는 변동 요인이 충분히 될 수 있기 때문에 하한은 일 점 오 퍼센트, 상한은 삼 점 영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은행이 가산금리 붙일 때 상당히 이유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 스트레스 금리가 이 정도 올라가는데 우리가 가산금리 이 정도 수준에선 유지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해버리면 가산금리 범위가 훨씬 넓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 금리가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전세대출 디에스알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주택자가 전세대출 이자 상한분 디에스알이 지금 반영이 시월 이십구일부터 이미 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금리 부분은 지금 앞으로 대출을 받아야 하는 무주택자들, 아직 집을 사지 못한 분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리스크다. 그러니까 이 금리 자체의 어떤 타임라인을 잘 보고 진입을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집을 사기 위해서 어마무시한 대출을 안 일으킨 게 정말 다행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돈 버는 겁니다. 그거 돈 버는 거. 뭐 내가 일정한 수익을 얻어서 돈을 버는 게 버는 건가? 수익을 안 깎아먹는 것도 돈을 버는, 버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십오억 이하는 육억에 딱 묶여 있고요. 이십오억 초과는 이억에 묶여 있어요. 지금 신축 아파트가 대체로 지금 이십억에서 이십오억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서울 아파트 같은 경우 요지에 있는 아파트들. 이억 원, 실질적으로 이억 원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신규로 진입하는 대출은 굉장히 장벽이 높기 때문에 요 고금리를 고려하자면 무리하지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번뜩 들고, 요 오 년 전에 그냥 정신없이 영혼까지 털어가면서 대출받은 사람들은 이제 다시 이 금리 자체가 리세팅 되지 않습니까? 오 년 전에는 이 퍼센트였어. 근데 지금은 오 퍼센트였고 지금 한 달 만에 다시 일 퍼센트 껑충 올라서서 육 퍼센트입니다. 은행만 논한 거죠. 사 대 시중은행만 논았고 지금 증권사도 뭐 거의 불이 붙었기 때문에 양쪽 주머니가 그냥 불룩해서 터질 정도로 은행 수익률은 빵빵하다. 근데 지금 기존 차주들은 무리하게 대출 받았고 지금 집값은 어마무시 떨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이렇기 때문에 담보대출 이 기준으로 하자면 담보 가치가 하락할 수 있어서 은행이 아파트 가치가 급격하게 노쇠하기 시작하면 회수에 들어갈 가능성도 높습니다. 대출 회수가 그냥 뭐 무주택자들이나 유주, 유주택자들 뭐 집을 좀 신중하게 사라는 의미에서 던지는 워딩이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충분히 실질적으로 지금 환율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관세 영향도 있고 경제성장률 기조가 굉장히 좀 낮지 않습니까? 이 상황에서 부가가치가 어마무시한 아파트를 무리해서 샀다? 이렇게 되면 결국에 가서는 그 후폭풍은 감당할 수 없는 수준까지 이르를 수 있다. 왜? 은행이 이제 담보가치 하락해버리면 태클 걸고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새로운 담보 요구하거나 아니면 단위를 끊어. 내가 만약에 십억 빌려, 뭐 오억 빌렸다 치면 뭐 일 년 안에 일억 갚아라. 또 이 년 안에 뭐 일억 오천 갚아라. 이런 식으로 끊고 들어오는 대출 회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압박감을 느낄 수가 있다. 그래서 이자 부담이 지금 막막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주담대 변동 비중이 팔 퍼센트까지 올라쳤다라는 기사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달에 일 년 전에 나왔던 그런 기사입니다. 그럼 지금은 어떻겠습니까? 지금 변동 비중이 당시에 사십이 점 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육, 칠, 팔월 달 어마무시하게 오르지 않았습니까? 집값이. 요거 집값 오른 만큼 그대로 대출이 따라붙었기 때문에 이 주담대 변동 비중 뭐 오십 퍼센트 훌쩍 넘어갔죠. 아직 뭐 공식적인 지표는 안 나왔지만 집값 변동성을 따지자면 그러니까 그만큼 같이 올라쳤다는 그런 어떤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뭐 당시에 이제 팔 퍼센트 가까워지지 않았느냐, 이제 영끌족 큰일 났다 얘기, 얘기까지 나왔는데 지금 심지어 급전 필요한 서민들 이자 이십 퍼센트 카드론까지 지금 이 걱정입니다. 작년까지도 십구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다가 이십 퍼센트로 갑자기 그냥 뭐 풀악셀 밟고 튀어나오기 시작하는데 이천이십사 년 작년 연말 이맘때죠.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카드론을 찍었다가 이게 십팔 퍼센트까지 내려쳤다가 다시 중반에, 올해 중반에 십구 퍼센트, 연말 되면 분명히 이십 퍼센트 뚫고 올라갈 가능성 어느 때보다도 높다. 왜? 주담대가 육 퍼센트인데 카드론은 그냥 바람 부는 그 방향에 따라서 드러눕는 갈대하고 똑같아. 그냥 주담대 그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는, 그것도 아주 급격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 충분한 어떤 이 급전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서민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고금리를 물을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현금 서비스가 뭐 육조 구천, 뭐 칠조까지 늘어났고, 고, 이걸 이렇게 늘어버리면 고금리 이게 이십 퍼센트로 다시 갚아야 되는데 원금 상환 부담은 이거 어마무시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개인 차주들, 그러니까 집을 사기 위해서 무리하게 뛰어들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거 이자가 삼 개월만 밀려도 임의경매로 훌딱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임의경매가 이천십삼 년에 십사만 건이었는데 지금 십삼만 구천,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이십오 년은 아직 요만큼 남았잖아. 지금 두 달 정도 남았잖아. 충분히 십사만 건 찍을 가능성 높아요. 임의경매가. 워낙에 지금 환율 변동성이 크고 그 환율 변동성이 금리를 올려치고 그 금리가 주담대를 직격하고 그 주담대를 물고 있는 고점의 아파트 집주인들은 이걸 갚을 능력이 없어. 이렇게 되면 십일만 건에서 총 십사만 건으로 넘어가. 원금 이자 삼 개월 연체해버려. 그냥 다 그냥 집을 날, 이자만 내다가 남의 좋은 일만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탈출을 하시던가 아니면 스스로 기대치를 좀 내려서 가격표를 바꿔서 빨리 집주인을 또 새로 들이든가 그런 탈출장을 좀 만들어갈 플랜을 좀 어느 정도 짜야 되는데 이거 뭐 막무가내입니다. 그냥 무조건 오른답니다. 무조건 오른다. 내년에 이거 지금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양주, 양도, 양도소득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중과가 되죠. 한시 유예제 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오월까지. 요거 내년까지 집값이 오른다? 천만에이션. 오히려 반토막 날걸? 요렇게 되면 양도세 중과 때려 맞아. 보유세도 현실화율을 지금 육십구 퍼센트인데 내년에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올해 동결은 했습니다만 내년 이제 하반기 돌아오면 다시 리세팅을 하는데 칠십오 퍼센트까지 올릴 가능성 충분히 높아요. 그러면 거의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집들은 그냥 지뢰밭이 되는 거라. 밟는 족족 빵빵빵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중하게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냥 코웃음 치고 아이고 집값이 떨어져? 어디 그냥 시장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보자. 절대로 시장을 이길 수 있는 개인은 없습니다. 지금 굉장히 쎄한 느낌마저 드는 건 부동산 시장이 계속해서 올라친다는 신호를 주고 있는데 실제 기저에서는 빠져나가는 사람들은 아주 눈치 빠른 사람들은 그냥 가격 후려치고 그냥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매에서 뭐 사억 깨지고 오억 깨지고 십억 깨지고 하는 그런 어떤 양상들이 그렇게 까고 나가도 자기한테 좀 유익이 되니까 그냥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자, 보유세. 기존에 지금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이제 차주들, 급하게 집을 샀던 사람들은 이제 금리 부담을 안고, 그리고 다주택자들이나 혹은 좀 오래 보유한 사람들, 아파트를 보유한 사람들은 보유세 폭탄이 예고되어 있어요. 반포자이가 어마무시하게 집값이 올랐죠. 근데 국평이 천팔백만 원 내야 돼. 이거 보유세 올리지도 않았는데. 잠실 주공 오 단지가 천이백, 은마 아파트가 천오만 원 부담을 해야 됩니다. 왜? 공시지가는 똑같아. 육십구 퍼센트인데 기본적으로 집값이 올랐기 때문에. 그러니까 얼마나 올랐다는 얘기입니까? 마용성도 지금 내년 보유세도 이십 퍼센트 안팎으로 뛸 전망입니다. 그만큼 미친 듯이 집이 올랐다.
보유세가 그냥 껑충껑충 그냥 뭐 뛰어버리니까 이거 매년 돌아오는 샌드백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내가 딱 쳐내면 그냥 그것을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돌아와. 그래서 내가 힘을 비축했다가 딱 쳐내야 되는데 그 비축된 힘이 뭐겠습니까? 자금력이잖아. 매년 내가 천이백만 원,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낼 자신이 있으면 버티시라. 근데 집값이 뭐 올라치면 그 집값 올라가는 그 느낌 그대로 길을 딱 받아가지고 할 수 있겠는데 집값 쭉쭉 빠지면 그냥 사람이 공황 상태에 빠집니다. 그 매년 돌아오는 이천만 원, 삼천만 원짜리 보유세 영수증 딱 보면 그냥 기절해버리지. 반포자이가 지금 사십 퍼센트 오르죠. 잠실주공 사십오 퍼센트, 대치은마 사십이 퍼센트. 디엠씨 래미안이 뭐 거의 십 퍼센트. 그러니까 은평구, 은평구에 있어도 이래요. 디엠씨가. 물론 뭐 상암 마포구 쪽이지만 은평하고 좀 거의 경계 아닙니까? 그런데도 집값이 얼마나 올랐으면 이게 십 퍼센트를 내야 하는 그런 어떤 상황 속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내년 이제 현실화율을 육십구 퍼센트 동결했다는 얘기는 내년을 이제 어느 정도 안배했다는 얘기죠. 칠십오 퍼센트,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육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지만 이게 체감적으로 다가온 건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이게 칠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로 올리자, 현실화율 수준을. 이렇게 돼버리면 십억 아파트가 이제 팔억으로 인정을 받고 칠억 오천으로 이제 인정을 받겠죠. 칠십오 퍼센트면. 여기서 이제 세율이 결정이 나는 건데, 그만큼 기존에 뭐 공시지가 하면 뭐 한 육십 퍼센트 수준이니까 십억이면 한 육억 정도로 이제 판단을 받았습니다. 대체적으로. 근데 이게 올라버리면 이제 팔억을 받는다는 얘기죠. 기준점이 틀려지니까 어마무시하게 보유세는 뭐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 올해 공동주택 현실화율 동결이 이제 육십구 퍼센트로 확정을 지었고, 요렇게 되다 보니까 계속적인 어떤 환율 변동성은 금리를 압박을 하고, 그리고 정책적으로는 보유세 부분을 또 압박을 해서 뭐 새롭게 진입한 분들이나 그리고 오랫동안 집을 보유하신 분들이나 너나 너나 할 것 없이 고스란히 그 세금 폭탄 맞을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현금적인 어떤 자산을 보유하시기 위한 어떤 대책으로는 빨리 집을 처리하는 게 좋다. 그것도 좀 가격을 낮춰서 처리하는 게 훨씬 탈출할 때 유리할 수가 있겠죠. 지금 코스피가 지난주에 사천백 선이 깨져버렸어요. 사천 선 넘었다고 난리가 났었는데 삼천구백 선, 뭐 삼천팔백 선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사천십 선에 이제 머물렀는데 요 사천백 선이 깨졌다는 얘기죠. 요게 주된 이유가 뭐겠습니까? 제가 초장에 계속 말씀드린 환율 변동성 때문에 금리, 금리 올라, 금리 때문에 주담대, 주담대 때문에 기존의 차주들, 그리고 보유세, 폭탄 맞아야 되는 그런 기존 집주인들.
결국 서학개미가 이제 부동산 쪽으로는 눈을 돌리지 않고 미국 주식 쪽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올라치는 환율에 엄청난 변동성의 요인을 지금 제공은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해외 주식을 순매수를 오조 원 이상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추세대로는 뭐 월 최대치 경신 가능성도 있고, 그러니까 환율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변동성을 보이니까 이거 결국에 가서는 이게 빠져나가는 국내 자금들은 결국 미국 쪽으로 달러를 타고 가버리는, 가버린다는 얘기예요. 결국 이제 환율은 뭐 어마무시하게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요인도 있고요. 국채 선물, 외국인들이 두 달 사이에 삼십삼 조를 팔아버렸네. 그러니까 한국 국채가 더 이상 경쟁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버려버리는 거예요. 팔, 빨리 팔고 이제 나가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국채 가격이 떨어지죠. 국채 가격이 떨어지면 국채금리 올라갑니다. 국채금리 올라가면 누가 물어준다? 국가가 물어준다. 국가가 물어주면 국채를 찍어낼수록 뭐가 커집니까? 손실이 커지잖아. 국채를 뭔가 자금 조달하기 위해서 국채를 찍어내는 건데 찍어낼수록 계속 마이너스가 찍힐 수 있는 빚이 천정부지로 늘어날 수 있을 가능성. 그러니까 이게 환율이 흔들흔들 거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리 자체가 조금 낮아지고 어느 정도 허들이 좀 이 키높이 구두를 낮추면 환율 자체가 낮아질 수가 있는데 이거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이제 다 팔아버리고 나가니까 환율 자체가 금리 인상까지 뭐 고려하는 발언까지 나왔는데 이거 뭐 외국인들이 한국 국채 들고 있을 이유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기업들 이제 관세 영향 때문에 천오백억 미국에 투자하는 뭐 엄청난 좋은 기회가 왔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제 미국 현지에다 공장 짓습니다. 미국 현지 고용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벌어들인 돈은 국내로 들어오긴 좀 힘들어요. 왜? 거기서 다시 재투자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유보금이 엄청나게 늘 것 같습니다. 지금 유보금 이 규모가 칠백조 정도 되는데 백칠십육조가 이제 증가됐죠. 천오백 불을 또 미국의 대기업이 이번에 투자한다고 했는데 이제 본격적인 판로가 이제 생긴 거죠. 근데 대부분 삼성과 에스케이는 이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패키징 공장을 현지에서 증설하고 있고, 현대차도 마찬가지, 현대제철소도 마찬가지잖아. 그러니까 달러가 안 돌아와. 그러니까 달러를 벌였, 벌어들였으면 국내로 이렇게 유턴이 돼야 되는데 거기에 다시 재투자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환율은 더 불안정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에 가서는 서학개미들이 강달러 주범이다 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이건 조금 억울한 <laughs> 부분은 좀 있는 것 같고, 근데 워낙에 또 많이 샀으니까. 근데 두 번째로는 외국인들이 한국 국채를 팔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대기업 유보금이 미국 현지의 달러 상태로 남아있기 때문에 한국 달러 보유고가 기하급수적으로 늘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진다. 대신 뭐 대기업은 엄청난 수익률이나 뭐 여러 가지 투자 성과를 거둘 수는 있겠죠. 삼성전자가 지금 구만 원 찍고 있고 하이닉스가 오십육만 원대로 내려왔지만 아마 뭐 어마무시하게 올라갈 겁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삼중구조잖아요. 지금 서학개미들 빠져나가고 외국인들 국채 매도하고 대기업 유보금 미국 현지에서 쌓이니까 이제 금리는 오를 일만 남았다. 왜? 환율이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물론 뭐 외환시장, 외환당국에서 개입해가지고 어느 정도 컨트롤은 하겠지만 달러 인덱스가 삼 퍼센트 오를 때 원달러는 육 퍼센트 뛰는, 예, 두 배의 어떤 악화되는 그런 원화가치의 존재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계속해서 앞으로 금리 상황은 어마무시 높아질 거다. 이렇게 지금 환율 변동성이 크니까 수입 물가 지수도 지금 최대폭으로 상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고스란히 우리한테 돌아온다니까. 아파트 거래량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뚝 떨어지고 시장 꽁꽁 지금 얼어붙고 있고요. 결국에 가서는 부동산 내수 경기는 어찌 보면 상당히 거래 절벽을 지금 맞닥뜨리고 있기 때문에 가격은 진짜 십일월, 십이월 내년 상반기에 반토막이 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못 버팁니다. 서울 지금 뭐 육만 이천 건 선에서 지금 관망하고 있지만 이미 인천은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매물이 사만 육천 건, 경기는 십칠만 건, 십칠만 이천 건으로 늘어나고 있잖아. 그러니까 서울도 이제 결국에 가서는 연말 돼서 내년 양도세 중과를 의식한 다주택자들이 주택을 그냥 밀어내게 할 그런 어떤 공산이 커졌다. 밀어내게 하면 어떻게 된다? 거래가는 떨어진다. 아파트 기존의 구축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왜? 요 환율과 금리가 고스란히 맞물려 있기 때문에. 뭐 이창용 총재도 방향전환 발언하면서 이제 인상할 수도 있다 라고까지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중은행도 깜짝 놀라가지고 육 퍼센트까지 지금 올려치고 앉았고. 그러니까 결국에 가서는 이것저것 다 따져보면 지금까지 내가 거하게 대출 일으키지 않고 그래도 가만히 관망하면서 구축 떨어질 때까지 기다린 게 결코 헛수고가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기가 막힌 기회 찾아올 겁니다. 잘 지켜보시면서 골든타임 잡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역시 지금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객관적인 냉정한 시선이 중요하고요. 시장이 그냥 부동산 시장만 바라보시면 안 됩니다. 금융시장, 또 금융시장, 환율시장, 또 국채시장 잘 들여다보시고 그 변동성을 좀 유추해 나가신다면 앞으로 집값이 어떻게 될지 명확 관화하게 보입니다. 잘 지켜보시면서 한 발 한 발 접근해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